이곡멘탈충전소의 고구마 수확입니다. 이제 두 줄 남았어요. 두 줄. 아이고, 이 고구마 수확하는데 이 또 감이 예쁘다고 감 앞에서 포즈 한번 잡으라네. 이건 무슨 본인이 감독인지 뭐 시나리오 작가인지 이런 것까지 내보고 다 시키네. 요런 것까지. 예. 감인데 저희 이쪽 쪽에 감 큰 나무는 다 잘라버리고 저 앙상하게 가지 줄 저 뭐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거는 손도 안 댔어요. 근데 저번에 집사람이 이걸 8개 달린 가지 그걸 잘라가지고 보기 좋게 걸어 놓는다고 해서 가져가가지고 아들 체육관에다 걸어 놨어요. 애들은 그게 신기해가지고 막 보고 있는데, 아, 이거 놔놓으면 정말 좋아요. 이 나무에서 아래 익은 거를 하나 따먹었거든요. 와, 그냥 둘이 먹다가 하나 사라져도 모를 정도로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감이 조금 크기가 커지네. 지금 이 고구마 하다가 지금 왜 감 쪽으로 갔지? 고구마를 수확을 하는데 지금 줄기를 먼저 자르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남은 두 줄, 요거하고 두 개 남았어요. 저거 하나는 남겨놓고, 저거 이제 마지막 이제 요 두 개 남은 거에서 한 개를 수확하기 위해서 잎을, 줄기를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. 아, 됐죠? 여기는 비닐을 안 씌웠어요. 자, 오늘은 어떤 고구마가 나올까요? 기대가 됩니다. 또 청검수로 한번 할까요? 멋있습니다. 원래 이게 재밌게 컨셉이에요. 오늘은 이 고구마가 참고로 호박 고구마입니다. 이 밤처럼 맛이 고소해요. 아, 고소? 고소? 타박? 밤처럼 고소? 구수? 우와! 제발 이 지렁이는 좀 나타나지 마라. 고구마 크기가, 요 크기가 딱 좋아요. 너무 큰 거는 맛이 없어요. 우와, 한번 볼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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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주렁주렁 주렁주렁. 우와. 아까 저쪽에 며칠 전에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네. 더 씨알이 더 좋네. 아, 볼까요? 예. 우와, 요거는 크기는 크지는 않아요.
우와, 왕거입니다. 왕거이. 우와, 고구마 삼형제가 나타났습니다. 이렇게 미리 미리 이렇게 딱 잘라 놓으면 어디에 있는지가 알아요, 고구마. 그럼 요걸 이렇게 들면은, 우와, 최소한 기본 3개는 다 나오네. 이게 지금 원래 고구마 캘 계획이 없었어요. 이거 지금 캐놓은 게 집에 많이 있어가지고, 많이는 아니고 뭐 조금 있는데, 예, 이거는 먹을 때마다 캐려고 했는데, 오늘 배롱나무하고 지금 동백 지금 80주를 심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땅이 모자라 가지고 이거 멘탈 충전에 고구마를 캐고 있습니다. 우와, 이거 무거워서 차에 다 싣겠나? 이건 뭐야, 이건. 이쪽은 뿌리가 평균적으로 좀 작은데. 오, 이건 좀 씨알이 좋습니다. 오, 우와, 이 뭐야 이거. 막 나오네. 막 나와. 요거는 이거 땅이 왜 이리 아물지? 오, 이쪽은 땅이 아문데? 땅이 아물어서 그런지 씨알이 좀 작습니다. 어? 이쪽은 심을 때 고구마를 눕혀서 심었거든요. 세워서 심으면 고구마가 깊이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눕혀서 심었어요. 그러니까 올라온 부분보다 옆에 이렇게 뿌리가 있네. 이제 다 해갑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와, <laughs> 제 얼굴만 하죠.
이건 크지는 않아요. 이제 네 개 남았네. 네 포기 남았네. 네 포기. 이거는 <laughs> 하나 나오네. 와, 여기는 좀 굵은 놈이 나왔습니다. 어? 이거 뭐야 이거? 우와, 진짜 왕거기가 나왔다. <laughs> 이야, 이거는 크기가 압도적인데? 좀 놀랐습니다 저거. 우와, 여기는 씨알이 다 좋네. 자, 이제 마지막 또 하나 남았습니다. 근데 이거 과외 더 이쪽을 한번 더 파볼까? 더 없죠? 여기 하나 있네. 진짜 없는 것 같습니다. 다 캔 것 같아요. 다 캤죠? 아, 이거는 병들었어요. 자, 오늘 이곡 멘탈 충전소에 고구마를 수확했고, 요건 고구마 순이에요. 고구마 순을 좋아하는 분들 되게 좋아하고, 특히 이거 집사람은 이걸 가지고 반찬을 계속 고구마 순 일을 하는데, 저희들이 이 멘탈 충전소에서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반찬 살 돈이 없어가 이 고구마 줄기만 먹고 있습니다. 고구마 줄기. 그래서 오늘도 이거 가져가서 이제 반찬에가 줄기차게 고구마 줄기를 먹어야 됩니다. 오늘 이거 멘탈 충전소에서 고구마 수확을 했습니다.